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실 은혜를 간절히 사모하면서 이 자리 가운데 나온 우리 동안의 모든 청년분들과 성도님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가 간절히 충만하게 넘쳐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지난 주간 기도를 통하여서 우리의 기준을 바로 세우기로 하였습니다. 한 주간 기도하는 삶을 잘 사셨나요? 기도의 의미와 방법보다 실제로 기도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우리의 평생 동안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께 피하는 삶을 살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 지난 주일 보내드린 구글 링크로 많은 지체분들께서 기도 제목을 보내주셨습니다. 나눠주신 기도 제목을 붙들고 한 주간 기도하였고요. 또 앞으로도 계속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아직 기도 제목을 보내지 못한 분들이 계시다면 링크는 계속 열려 있으니까 언제든지 작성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러시아의 대문호 톨스토이가 쓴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라는 단편 소설이 있습니다. 어, 줄거리를 아주 짧게 요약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소설에는 세 명의 주요한 등장인물이 등장합니다. 가난한 구두 수선공인 시몬과 그의 아내 마트료나, 그리고 하나님에게 벌을 받고 지상으로 쫓겨내려온 천사 미하일입니다. 성격은 착하지만 가난한 구두 수선공이었던 시몬은 자신과 아내가 입을 겨울 코트를 만들기 위해서 양가죽을 사려고 합니다. 구두를 수선해준 농부에게 못 받은 외상값을 받아야지만 양가죽을 살 수 있었던 시몬은 외상값 오 루블을 받기 위해 농부를 찾아갔지만 일 루블은커녕 일 루블의 오분의 일인 이십 코펙만을 받아왔습니다. 그 돈으로는 도저히 양가죽을 살 수 없기 때문에 홧김에 술을 사서 마시고 취한 채 집으로 향하였습니다. 길 모퉁이 교회 앞을 지날 무렵에 시몬은 벌거벗은 사람, 즉 하나님께 쫓겨내려왔던 미하일이 교회 담벼락에 힘없이 기대어 서 있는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어, 그냥 지나치고자 했지만 불쌍한 사람을 외면한 스스로의 모습을 부끄러워하며 발길을 돌려 다시 그에게로 향하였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외투를 입혀서 집으로 데려왔습니다. 같이 걸어오면서 왜 그런 모습으로 있었냐고 묻자 이 헐벗어 있던 그 미하일은 하나님이 내게 벌을 내렸다라는 말밖에 할 말씀이 없습니다 라는 의미심장한 말만 할 뿐입니다. 이렇게 집으로 와서 세 사람의 이야기가 시작되게 됩니다. 어, 집에서 많은 일이 있었고 한참 후에 미하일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용서하셨다라고 이야기하며 작별을 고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미하일 자신에게 세 가지 질문에 대한 답을 찾으라고 명령하셨는데 그 답을 모두 찾은 것 같다라고 이야기하죠. 그 질문이 첫 번째는 바로 사람의 마음속에는 무엇이 있는가이고, 두 번째는 사람에게 주어지지 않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무엇인가이고, 세 번째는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입니다.
그 가운데 세 번째 질문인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가 이 단편 소설의 제목임과 동시에 톨스토이 문학 사상의 핵심이 담겨 있다고 할 수 있는데, 답은 바로 사람은 사랑으로 산다는 것입니다. 온갖 위선과 이기심, 시기심, 탐욕이 가득한 세상 가운데 사랑이라는 당연하면서도 무거운 가치를 던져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일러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이라면 사랑으로 사는 것이 정답이야 라고까지는 말할 수 없겠지만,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에 이 톨스토이처럼 우리 인생 가운데 질문을 던지고 답을 찾아가는 과정은 매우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에서도 질문으로 그 말씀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우리 시편 백십구 편 구 절 말씀을 함께 봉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이까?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니이다. 아멘. 인생 중에서 특별히 청년의 때를 질문하고 있습니다. 청년의 때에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더 정확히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어떻게 깨끗하게 살아갈 수 있을지를 질문하는데 그 답이 어디에 있다고요? 말씀, 말씀에 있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잘 묵상해야지 우리가 청년의 때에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잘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의 중요성을 그 이야기하기 이전에 좀 더 풍성한 이해를 하기 위해서 시편 백십구 편을 살펴보면 이 시편 백십구 편이 참 재미있는 시편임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은 답관체시라고 일컫는데요. 이는 조금 어려우니까 알파벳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각 절의 첫 시작이 알파벳의 순서대로 나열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일 절에서 팔 절, 총 여덟 절은 모두 히브리어 알파벳의 처음인 알렙이라는 이 글자로 시작을 하고요. 우리가 오늘 함께 보았던 구 절에서 십육 절의 여덟 절은 모두 히브리어 알파벳의 두 번째인 베트로 시작합니다. 이렇게 알파벳별로 총 여덟 절씩 총 스물두 개의 알파벳이 모여서 시편 백십구 편은 총 백칠십육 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뭐 라임이 잘 맞는 시다라고 할 수 있겠죠. 또한 시편 백십구 편은 말씀을 강조하는 시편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의 총 백칠십육 절 중 두 절을 제외한 백칠십사 절 가운데에서 말씀과 관련된 단어들이 등장합니다. 말씀, 계명, 율례, 주의 도 이런 것들이죠. 이렇게 많은 절을 걸쳐서 말씀을 이야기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말씀의 중요성을 그만큼 강조해도 부족하다라는 것이겠죠. 많이 이야기하면 많이 이야기할수록 좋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렇게 말씀을 계속해서 강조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말씀이 우리 인생길 가운데 변하지 않는 기준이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기준을 잘 따라가야만 합니다. 바른 기준을 따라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한 가지 예시가 있어 소개할까 합니다. 이 차 세계대전 중에 미군의 전투기 한 대가 북아프리카 공군기지에서 이륙하였습니다. 이들은 임무를 완수하고 기지로 향하였지만 결국 도착하지 못했습니다. 오랫동안 이 전투기의 행방은 미스터리로 남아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전투기가 연료가 부족하게 되어 지중해에 추락하게 된 것으로 생각하였습니다. 그러나 사실 이 비행기에는 연료가 충분히 남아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십칠 년이 지난 후 이 전투기는 원래 목적지보다 무려 칠백십일 킬로미터나 떨어진 사하라 사막 가운데에서 발견되었습니다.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그날 밤 이례적으로 강한 바람이 불었고 그 덕분에 전투기는 예정된 시간보다 훨씬 일찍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비행기의 계기판은 목적지에 이미 도착했음을 알렸지만 조종사들은 그 사실을 믿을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짧은 시간 동안 목적지에 도착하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책임장교는 계기판이 적군의 전파 방해로 오작동을 했을 것이라 생각을 하고 계속해서 비행하였고 그 결정은 모든 사람이 피해를 입는 결정이 되었습니다. 기준이 있었지만 그 기준을 따르지 않고 사람의 생각과 판단이 들어가 치명적인 결과를 불러오게 된 것입니다. 이처럼 사람의 결정과 생각에는 한계가 있기 마련입니다. 우리가 맞고 올바르다 생각하는 것들은 조금만 시간이 흐른다면 오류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잘못될 수밖에 없습니다. 사람이 가지는 생각과 가치는 언제나 변할 수 있고 완벽하지는 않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변하지 않는 기준을 세워야 합니다. 그 기준이 무엇일까요? 네, 바로 말씀이겠죠. 그래서 이사야 사십 장 팔 절에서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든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만은 영원히 있다는 것입니다. 영원히 변치 않는 기준인 말씀 가운데 우리가 바로 설 수 있어야 됩니다. 말씀을 기준으로 삼을 때 우리는 흔들리는 세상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신앙을 가질 수 있습니다.
오늘 시편 말씀에서는 우리가 어떻게 하면 그 말씀 가운데 설 수 있을지, 어떻게 하면 말씀을 기준으로 살아갈 수 있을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방법을 오늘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말씀을 마음에 두어야 합니다. 우리 시편 백십구 편 십 절 십일 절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찾았사오니 주의 계명에서 떠나지 말게 하소서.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아멘. 먼저는 주의 계명에서 떠나지 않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시인은 지금까지 하나님을 찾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어서 더 중요한 고백, 주의 계명에서 떠나지 말게 하소서를 고백합니다. 지금까지 주님을 찾았던 그 삶보다 앞으로의 삶 가운데에서도 주님의 계명에서 떠나지 않겠다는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이 고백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왜 주님의 계명에서 떠나지 말아야 하는 것일까요? 십일 절 말씀에서 기록하고 있는 것과 같이 주님께 범죄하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이것은 말씀의 청자라고도 할 수 있는 청년의 특성과도 연관 있을 것입니다. 시인은 계속해서 내가 어떻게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긴 하지만 실제로는 자신을 향한 고백임과 동시에 말씀을 읽는 청년들을 향해서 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즉, 청년의 때를 살아가는 우리들을 향하여서 주시는 말씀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청년하면 어떤 것들이 떠오르시나요? 저는 우리 청년분들을 볼 때마다 뭐 생기, 활력, 힘, 열정 이런 단어들이 떠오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을 만날 때면 저도 모르게 힘이 나기도 하고 막 가슴이 두근두근 뛰는 것을 느끼곤 합니다. 그런데 반면에 청년이라고 한다면 힘과 열정이 넘쳐나기 때문에 감정이나 정욕에 쉽게 휩싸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것은 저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말씀에서 강조하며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강조하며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시편이 누구의 시편인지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신앙의 여정을 많이 지난 시인이 보았을 때 청년의 시기가 유혹에 쉽게 흔들릴 수밖에 없다는 것을 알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청년들을 향한 애끓는 마음을 가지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이 자리에 함께하고 계신 여러분들 중에서도 공동체에 또 이제 부서에 후배들 중에 신앙의 방황기를 겪고 있는 지체들을 본다면, 아, 저렇게 해서는 안 되는데 이런 마음이 드셨던 적이 있을 것입니다. 시인이 이 마음을 가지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신앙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 없기 위해서, 주님 앞에서 범죄하지 않기 위해서 말씀을 내 마음 가운데 두어야 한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기서 마음에 둔다라는 의미가 참 중요합니다. 우리는 마음에 둔다라고 하면은 어, 마음속에 기억하고 생각한다 정도로 생각하기 쉽지만, 히브리인들에게 있어서 이 마음은 지, 정, 의 모두가 거하는 장소로 여겨져서 인간의 가장 중요한 부분임과 동시에 인간의 행동을 유발하는 곳이 이 마음이다라고 생각하였습니다. 또한 말씀 가운데 기록되어 있는 두었나이다에 사용된 히브리어 차파는 깊이 간직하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연결지어 생각해 본다면 우리의 가장 중요한 부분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잘 간직하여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겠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동하겠다라는 고백입니다. 세상에 어떤 유혹과 시험, 어려운 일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흔들리지 않겠다는 고백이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말씀이 우리에게 찾아오는 모든 어려움들을 극복하게 할 큰 힘이 있다라는 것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육 장에서는 전신갑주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마귀들과 대적하기 위하여서 전신갑주를 입으라라고 이야기하는데, 전신갑주에 어떤 것들이 있나요? 진리의 허리띠, 의의 호심경, 복음의 신, 믿음의 방패, 구원의 투구, 그리고 마지막으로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앞에 나오는 것들은 마귀의 유혹이 찾아올 때에 우리의 영혼을 방어할 수 있는 도구들입니다. 그런데 마지막에 나오는 이 하나님의 말씀, 성령의 검만이 우리가 마귀를 대적할 수 있는 일종의 공격 무기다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가운데 마귀의 유혹과 시험이 찾아올 때에 말씀으로만 그 모든 마귀의 시험과 유혹을 이길 수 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말씀을 내 마음 가운데 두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이 반드시 있습니다. 그것은 두 번째로 말씀 배우기에 힘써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시편 백십구 편 십이 절 말씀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찬송을 받으실 주 여호와여, 주의 율례들을 내게 가르치소서. 아멘. 시인은 하나님을 향하여서 주님의 율례들을 가르쳐 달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주의 율례들을 가르치소서라는 이 시구가 너무나도 중요한데요. 우리가 함께 보고 있는 시편 백십구 편에서 오늘 말씀이 기록된 십이 절 이외에도 이십육 절, 육십사 절, 육십육 절, 육십팔 절, 백팔 절에서 동일하게 주의 율례들을 가르치소서라는 이 시구가 등장합니다.
하나의 시에서 여섯 번이나 걸쳐서 동일한 시구를 반복하고 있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그만큼 이 시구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주의 율례들을 가르치소서라는 이 고백을 시인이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는 주님의 말씀을 배우기 위해 힘쓰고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배운다는 고백은 시편 이외에도 수많은 책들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 십일 절에서는 이렇게 기록하는데요. 베레아에 있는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너그러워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함으로. 바울과 실라가 베레아 지역으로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가르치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좋았던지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말씀을 듣고 있으며 이 말씀을 날마다 상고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참 의미를 깨닫기 위해서 말씀을 끊임없이 공부하고 연구했다는 의미입니다. 우리도 말씀을 대할 때에 말씀이 가르치는 참 의미를 잘 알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우리 또한 말씀을 상고해야 할 것입니다. 말씀이 가르치는 참 의미를 깨닫기 위해서 말씀을 읽고 또 읽고 공부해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이 가르치소서의 원어를 살펴보면은 가르치다보다 훈련시키다라는 의미가 더 강합니다. 단순하게 말씀을 내게 알려달라는 의미를 넘어서서 말씀에 의해서 내 삶이 훈련시켜달라는 고백인 것입니다. 우리는 이처럼 우리의 삶이 말씀에 의해서 훈련될 수 있기를 고백해야 됩니다. 제가 청년부를 담당하게 되면서 지체분들을 한 분씩 찾아뵈려고 하고 있는데요. 함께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우리 청년분들이 참 바쁘게 살아간다는 생각이 듭니다. 직장에서의 삶 또한 바쁠 텐데 언어를 잘 익히기 위해서 학원을 다니시기도 하고요. 또 뭐 헬스나 필라테스, 수영을 하시는 분 등 정말 다들 바쁘게 지내시더라고요. 자신의 몸과 체력을 관리하기 위해서 시간을 쪼개어 최선을 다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우리의 육을 위하여서 많은 시간을 투자하고 있다면 자연스럽게 우리의 영을 위해서도 많은 시간을 들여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질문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의 영을 위해서 훈련받는 시간을 얼마나 투자하고 계신가요? 영어 학원 다니는 것처럼 헬스와 필라테스 하는 것처럼 시간을 투자하여서 우리의 영을 단련시키고 훈련시키고 계신가요?
우리는 주님의 말씀으로 훈련받는 시간을 늘 가져야 됩니다. 주일에만 나와 말씀을 듣는 것으로 끝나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매일의 삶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매일의 삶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훈련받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마에스트로인 레너스 번스타인은 이렇게 이야기하였습니다. 하루를 연습하지 않으면 내가 알고, 이틀을 연습하지 않으면 아내가 알고, 사흘을 연습하지 않으면 청중이 안다. 설명 직업적인 우리의 삶도 이럴진데 우리의 영혼 또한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을 하루라도 쉰다면 내가 알고 남이 알고 하나님이 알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삶 가운데에서 말씀을 실천하며 살 수 있기를 최선을 다해야 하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이 가르치소서로 쓰인 말이 명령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즉 이것은 권면이나 부탁의 말이 아닙니다. 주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 훈련을 받는 것이 주님의 명령이라는 것입니다. 명령이라면 우리가 어떠한 일이 있다 할지라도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매일의 삶 가운데서 말씀을 묵상해야 합니다. 말씀을 가까이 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오늘이 이천이십사 년의 마지막 주일인데요. 아마 많은 분들께서 올 한 해를 시작하면서 아, 올 한 해는 꼭 성경 일독을 해봐야겠다라고 다짐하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과연 한 해를 돌아볼 때에 내가 했던 다짐들을 잘 지켰나 생각해보면 그렇지 못한 분들이 참 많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아직 우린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부터라도, 지금 이 순간부터라도 말씀을 가까이 하며 말씀을 묵상하며 말씀에 의해서 훈련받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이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새해가 되면 시작하시겠다고요? 아니요. 그러면 늦습니다. 당장 오늘부터라도 말씀을 가까이 하며 말씀에 의해서 훈련받는 삶을 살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서두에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청년의 때에 우리를 유혹하는 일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고 우리를 흔드는 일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세상의 많은 가치들이 우리를 흔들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때 말씀을 배우고 말씀으로 훈련받아 어떤 상황 가운데서라도 흔들리지 않는 우리의 믿음, 우리의 신앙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켜 살아가기 위해 지켜야 될 세 번째는 바로 말씀을 평생 잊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 시편 백십구 편 십오 절 십육 절 말씀을 마지막으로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주의 법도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며 주의 길들에 주의하며 주의 율례들을 즐거워하며 주의 말씀을 잊지 아니하리이다. 아멘. 시편 백십구 편 두 번째 단락의 마지막 절입니다. 시인은 주님의 말씀을 잊지 않겠다 고백하고 있습니다. 유진 피터슨 목사님께서 쓰신 메시지 성경에서는 이 고백을 조금 더 생생하게 담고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면, 주께서 주신 지혜를 작은 조각까지 곱씹고 주께서 행하신 일을 주의 깊게 살핍니다. 주께서 인생에 대해서 하신 말씀 빠짐없이 음미하고 한마디도 잊지 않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그냥 잊지 않는 것이 아니라 한마디도 잊지 않겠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한마디도 잊지 않겠다는 것은 어떤 것을 의미할까요? 창세기 일 장 일 절부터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이십일 절까지 토시 하나 틀리지 않고 외우는 것을 의미할까요? 그것은 아닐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가운데 어떤 것을 말씀하시는지, 우리 보고 어떻게 살라고 말씀하시는지 기억하고 실천하는 삶을 의미합니다. 말씀대로 살려고 우리의 삶 가운데서 발버둥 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야지만 세상 가운데에서 흔들리지 않는 우리의 신앙을 가질 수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의 여정을 걸어갈 때에 어떤 특정한 순간에서만 우리 가운데 유혹이 찾아오는 것이 아닙니다. 언제 어떠한 상황 가운데에서 우리를 시험케 하고 우리를 흔드는 유혹이 찾아올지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늘 말씀을 가까이 하며 깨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잘 실천하기 위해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자연스럽게 말씀을 내 마음에 새기는 것과 말씀이 무엇을 이야기하는지 묵상하고 공부하고 배우는 것이 반드시 선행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방금 읽었던 십오 절의 말씀에서 기록하고 있는 것과 같이 주의 법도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는 것 또한 필요합니다. 읊조리는 것에 대해서 다양한 의미가 있겠지만 저는 말씀 암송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우리 가운데 어떤 유혹이 찾아온다고 할 때 말씀으로 이긴다라고 한다면 갑자기 내가 본 적도 없는, 내가 알지도 못하는 어디 성경에 몇 장 몇 절이 갑자기 떠올라서 그 말씀을 가지고 이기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평소에 내가 잘 묵상하고 있는 말씀, 내가 잘 암송하고 있던 말씀이 생각나고 그 말씀을 붙잡고 이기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씀 암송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여운학 장로님께서 쓰신 말씀을 사랑하는 자녀 키우기에서 말씀 암송이 주는 유익을 다음과 같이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렇게 기록합니다. 첫째, 그리스도를 닮아가게 함. 둘째, 죄와 싸움에서 매일 승리. 셋째, 사탄과의 싸움에서 매일 승리. 넷째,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한 위로와 권고. 다섯째, 불신자들에게 복음을 나눌 수 있음. 여섯째, 하나님의 인격과 그의 길을 즐거워하며 하나님과 교통하는 것. 말씀의 유익이, 말씀 암송의 유익이 이렇게나 많습니다. 우리가 예전에 어린 시절에 주일학교 성경학교를 참여하면은 밥을 먹기 위해서는 말씀을 암송해야만 이제 밥을 먹을 수 있었는데요. 요즘은 성경학교를 봐도 그렇지 않은 것 같고, 우리가 평소에 삶을 살아갈 때에 말씀 암송을 한다는 것이 참 쉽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말씀을 암송하는 유익이 정말 크기에 말씀을 암송하는 것이 우리 가운데 시험을 찾아올 때에 이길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수단이 되기 때문에 말씀을 암송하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도 말씀 중에서 한 구절을 암송해보면 좋겠습니다. 우리 첫 절인 구 절 말씀을 함께 암송해 볼 텐데요. 네, 구 절 말씀 한번 띄워주시면 우리가 함께 봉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이까? 주의 말씀만 지키 따름이니이다. 한 번 더 시작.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이까? 주의 말씀을 지키 따름이니이다. 우리 자막을 안 보고 한번 해볼까요? 시작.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이까? 주의 말씀만 지키 따름이니이다. 오, 너무 잘하시는데요. 네, 이렇게 말씀 암송 참 어려운 것 같은데, 네, 또 시도해보면 그렇게 어렵지 않다는 것을 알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말씀을 늘 가까이 하면서 말씀을 암송하며 또 우리 가운데 어떠한 시험과 유혹이 찾아온다 할 때에 말씀으로 잘 이겨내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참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이까? 주의 말씀만 지키 따름이니이다. 이 말씀을 기억하며 말씀으로 살아내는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언제까지요? 평생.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는 그 순간까지 말씀을 가까이 하며 말씀을 잊지 않고 말씀으로 살아가는 동안의 모든 청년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동안의 청년 여러분, 청년 때에 주님의 말씀을 지킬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청년 때에 주님을 열심히 사랑하면서 주님의 말씀만 따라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흔들리는 이 시대 가운데에서 변하지 않는 주님의 말씀을 기준 삼아서 살아가는 청년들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을 끝으로 우리의 기준, 지난 삼 주간 했던 우리의 기준 시리즈 설교는 마칩니다. 그러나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주님의 기준은 다시금 시작되는 것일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예배와 하나님께 피하는 기도, 또 주님의 말씀만 지키는 삶이 우리 가운데 계속되어서 그렇게 살아가는 이천이십오 년과 우리 신앙의 여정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언제나 우리 가운데 말씀하여 주신 하나님, 우리 삶에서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말씀만 따라 살아가야 하는 것을 알면서도 그러지 못했던 우리의 모습을 회개하며 나아갑니다. 이 땅을 살아갈 때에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의 기준됨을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 가운데 간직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 배우는 것을 게을리하지 않게 하시며 우리의 평생 동안 말씀을 잊지 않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힘으로는 이 모든 것을 실천하기에 어려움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나아가오니 말씀 따라 살아가는 동안 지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서 언제나 정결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